안녕하세요. 여슬리번입니다. 2023년 12월 5일 화요일입니다. 엔비디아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TQQQ 조정의 시작했지 함께 보시겠고요. SOXL 매수 타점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TQQQ 42불, SOXL 22불에 마무리하였습니다. 마크 저커버그가 주식 2,400억을 매각하였습니다. 회사 내부자들의 매도는 반가운 소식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주가가 폭락할 것이냐? 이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은 충분히 가야 되어서 볼 수 있는 현상인 것 같고요. 즉 무리한 매수보다는 원하는 시점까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장기 투자, 단기 투자를 하셔도 무리한 한방 매수보다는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엔비디아 경영진 또한 주식을 대량 매각하였습니다. 참 비슷한 시기에 매도라니 아이러니합니다. 좋은 가격에 사신 분들은 지금 매수보다는 기다리는 게 좋고요. 다만 포지션이 없는 분들은 약간의 계획을 가지고 분할 매수를 하는 건 좋지만 너무 무리한 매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엔비디아의 가장 큰 악재죠. 미국 상무부 장관은 반도체 중국 수출을 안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보고 싶겠지만 국가에서 막는 걸 해결하는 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조금 보수적으로 매수 전략을 짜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기술주의 하락이 눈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조정을 약간은 올 수 있을 거지만 다행인 거는 선약 후강으로 처음에는 약했지만 마지막에 말아 올리는 현상을 보여주면서 약간 다행인 것 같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는 지금 68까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탐욕 구간을 아직 계속 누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S&P 500이 많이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풋콜 옵션도 지금 0.8 이하로 계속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수하려는 심리가 조금 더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그렇다고 지금 무리하게 들어갈 것이냐? 지금은 약간 무리하게 들어갈 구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10년물 금리는 아직도 하락 추세를 유지 중입니다. 금리 안정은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보이기 때문에 하락을 계속 이어갔으면 합니다. 달러원 환율은 1450원까지도 갔던 적이 있죠. 하지만 1200원대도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1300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중인데요. 결국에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자기가 어느 정도 선을 그어놓고 그때마다 분할 환전을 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요. 1250원이 온다면 그때가 가장 좋은 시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부터는 분할 환전 생각해 보시고요. 지금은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S&P 500을 보면 장기적으로 이렇게 쭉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계속 상승할 가능성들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매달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것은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요즘은 계절적인 특징이 잘 맞는 S&P 500이기 때문에 지금 12월 중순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정 또는 하락이 나올 수 있겠지만 12월 중순이 지나서 부터는 연말까지는 상승할 가능성들이 있어서 그때는 거의 4600에 지금 도달해 가고 있기 때문에 4600에 충분히 안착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 이후에 상승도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보시면 이렇게 쭉 상승과 하락과 다시 상승, 그리고 약간의 하락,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는 한때 1.8%까지 하락을 했는데 결국에는 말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꼬리가 조금 길어진 것을 보이시죠? 그래서 꼬리가 이렇게 길어졌다는 것은 결국에는 아직까지 너무 떨어지겠다, 폭락하겠다 이런 것보다는 약간 쉬어가는 의미가 가장 좀 더 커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무리하게 매수할 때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려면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QQQ를 주봉상을 보시면 이렇게 쭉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좀 꺾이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모습처럼 약간 쉬어가는 장일 수도 있고요. 약간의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어느 정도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할 구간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혹시 매수를 하시더라도 조금 더 여러분들이 하락하면 매수를 한다 생각하시면 좋겠고, 미리 선 진입해서 좋은 자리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참 변동성이 큰 TQ입니다. 지금 보시면 41불대까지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간 모습이었죠. 그래서 꼬리가 아주 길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저점에 매수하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신규로 들어가고 싶어, 매수하고 싶어 하신 분들은 39불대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겠고, 그것도 10분할 중에 1분할, 2분할은 37불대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할 거니까요. 아직 39불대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XX를 보겠습니다. XXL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꼬리를 길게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1차에 456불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관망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SOXL은 지금 20불 때까지 거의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2불 돌파하고 21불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매수 안 하신 분들을, 처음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20불에 10분할 중에 1분할로 20불에 진입하시는 게 괜찮아 보이고요. 이때가 떨어지면 이제 2차, 3차를 계획해 보시면 좋겠지만 아직은 1차 안 왔기 때문에 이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250불 돌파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전히 힘이 없는 테슬라고요. 아직은 다른 M7 친구들이 가져야 되는데 못 가고 있기 때문에 M7이 가느냐 안 가느냐에 따라서 테슬라도 갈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아직은 전체적으로 조정받고 쉬어가는 장이기 때문에 테슬라도 지금 당장 상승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TSLL도 마찬가지로 15불 돌파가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 지금은 이렇게 13불대에서 지금 횡보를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상승을 하려면 결국에는 다른 주식들이 올라야 된다. 지수 전체적으로 올라야지만 테슬라도 간다라고 보여집니다. 애플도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 큰 조정이 없으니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보는 게 좋아 보이고요. 아직은 계속 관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1차 170불에 여기 잘 매수를 했죠. 그래서 쭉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애플의 1.5배 AAPU도 마찬가지로 그렇다 할 하락이 없기 때문에 분할 매수는 당분간 없을 듯 하고요. 많이 내려와도 20, 한 3불 정도까지, 25불 정도까지는 25불, 24불 정도까지 내려와야 매수 찬스가 좀 보이고요. 그때까지는 기다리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요즘 가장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은행주 BNKB입니다. 지금 18불까지 넘어서 18불 48센트까지 와 있는데요. 계속 상승을 할 가능성들이 지금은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20불 이상부터는 비중 축소를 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매도는 각자의 판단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수익을 거뒀기 때문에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려고 합니다. 장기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기 투자 뭐 하면 좋겠냐. QLD가 상당히 좋은 상품이죠. 그래서 상승할 때도 이렇게 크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도 많이 하락했지만 그래도 아주 많은 하락보다는 그래도 적당한 하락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할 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QLD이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은 장기적으로 좀 갖고 가기 괜찮다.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이 TQQQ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QLD는 지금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조정을 받기 때문에. 근데 매수를 한다면 1차 62불 정도부터는 첫 진입으로 나쁘지 않다. 기존에 있는 분들은 뭐 물론 더 떨어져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첫 진입으로 하시기에는 62불부터 10분할 중 1분할로 괜찮아 보입니다. SSO를 보셔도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쭉 상승 후에 다시 하락, 상승, 하락, 다시 상승, 하락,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SSO가 그래도 지금 S&P 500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이를 사자니 너무 조금 지루하고 UPRO를 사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분들은 지금 SSO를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1차로 56불 정도가 괜찮하고 10분할 중에 1분할 정도가 이때부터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반도체 2배 USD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큰 상승과 하락, 다시 상승, 하락, 상승, 그 다음에 약간 지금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여러분들이 USD를 매수한다 이러면 40불대부터가 좀 좋아 보이는 자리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10분할 중에 1분할이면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천천히 매수하는 건 괜찮지만 너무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끝모를 하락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레인지를 넓힐 분들은 이렇게 뭐 지금부터 시작하신 1차부터 시작하신 분도 있겠지만 나는 조금 부담스럽다면은 조금 더 기다려서 417불 때까지 기다려주셔도 좋겠지만 나는 그냥 엔비디아를 믿고 가실 분들은 1차부터 이렇게 꾸준히 매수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한 매수보다는 여러분들이 10분할로 나눠서 엔비디아를 나는 이 정도 매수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시고 천천히 접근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직은 횡보장입니다. 혹시 모를 조정에 충분히 대비하시고 현금은 필수입니다. 매수는 전략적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